장담컨대 이렇게까지 교육을 해주고 매뉴얼 짜있고 본사에서 신경을 계속 써주는 회사 지구 어딜 가도 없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알리다 성수지사를 운영하고 있는 김수혁입니다. 성수 지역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마케팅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알리다 지사를 시작할 때 솔직히 조금 두려웠죠. 이게 처음이기도 하고 또 배워봤던 적도 없고 과연 내가 이걸 잘 해낼 수 있을까? 고객을 모을 수 있긴 할까? 뭐 이런 여러 가지 고민들이 많았죠. 하지만 다행히 가이드랑 교육 시스템이 너무나도 잘 돼 있었어요. 신경도 아직까지 써주고 계시긴 하지만 모든 걸 단계별로 가이드가 있어서 진짜 밀착으로 교육받았습니다. 인테리어 1억 정도 들이고 매장 직원 관리하고 또 자영업해서 온종일 또 신경 쓰고 이게 스트레스도 정말 많이 받았는데요. 사실 처음엔 혼자 들어가는 비용 없이 월 1,100만 원 순이익으로 벌리고 이게 나름 또 신기했죠. 그 다음 달은 매출이 또 3배로 뛰었고 그렇게 6개월이 지나고 4월에는 월 매출 7,200만 원, 그리고 5월에는 무려 1억 1천만 원을 찍게 됐습니다. 물론 지금은 직원들과 함께 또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알리다는 블로그와 광고만이 아니라 체험단, 네이버 플레이스, 카페 바이럴, 지식인 마케팅 같은 세부적인 채널도 다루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업종의 고객사를 또 확보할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채널을 활용할 수 있는 것 덕분에 고객의 매출을 다각도로 끌어올릴 수 있는 기회가 정말 많고 이게 바로 알리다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완전 추천하죠. 네, 마케팅 회사를 하는 것도 좋고 사실 많이 배우고 있지만 알리다 통해서 창업하는 큰 장점은 저처럼 처음 시작하는 사람도 쉽게 접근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처음에는 마케팅에 대해서 제가 사실 거의 몰랐거든요. 근데 컴퓨터나 뭐 SNS에도 제가 익숙하지 않았어요. 그런데도 제가 빠르게 이렇게 자리를 잡을 수 있었던 이유가 체계적인 교육 시스템이 정말 진짜 대박이에요. 처음에 이게 교육비 말고는 사실 들어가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뭐 기껏 해봤자 렉 안 걸리는 뭐 노트북 정도? <laughs> 네, 노트북만 <laughs> 있으면 됩니다. 네, 혹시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들 중에서 마케팅 창업에 관심은 있지만 또 망설이는 분들이 대다수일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저는 맨땅에 헤딩하는 것보다 알리다 지사를 강력하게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뭐 사업을 하던 무엇을 하던 간에 마케팅은 사실 필수잖아요. 솔직히 알리다와 협업 구조가 아니더라도 알리다를 통해서 마케팅 창업하는 게 뭐가 됐든 마케팅 배우는 데 있어서 모든 자료가 다 들어가 있어요. 진짜 정말로 제가 추천드립니다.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해보고 제가 성과를 냈으니까 이렇게 또 말씀드리는 거예요. 신경도 정말 많이 써주시기도 하지만 이게 디테일하게 준비된 가이드랑 또 교육도 받아가면서 자료만 잘 활용하면 누구나 성과 낼 수 있다고 생각해요. 뭐 게다가 프랜차이즈 음식점처럼 몇백 개 오픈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전국 12곳까지만 제한을 둬서 또 메리트가 굉장히 크죠. 저처럼 정말 마케팅을 전혀 전혀 몰랐던 사람도 지금은 월 매출 1억 1천만 원을 이렇게 달성할 수 있었으니까요. 진짜 정말로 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알리다 성수지사 대표 김수혁이었습니다.